찐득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찌니입니다. 오늘의 컨셉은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란 주제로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화접도안을 사용해보고 싶어서 준비했습니다. 그런데 이 아래에는 꼭 기둥이 있어야만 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기둥이 되어줄 단청선을 준비했습니다. 그리고 새로 나온 황공을 화접도안 아래에 붙이겠습니다. 바닥이 되어질 플로어를 깔고 그 위에는 용궁노란을 사용해서 왕궁 속 어좌에 앉아있는 느낌을 표현해주겠습니다. 이렇게 배치가 되었고 빠르게 붙여보도록 할게요. 붙일 때는 몰랐는데 붙이고 나니 삐뚤어져 있었어요. 어쩐지 황공도 삐뚤어져 있더라니. 다음부터는 조금 신경 써서 붙이도록 해야겠어요. 매번 말로만 신경 쓴다 하는 것 같아서 민망하네요. 단청선을 붙이기 전 스티커를 먼저 정리해줍니다. 단청의 무늬는 어느 쪽으로 나와도 상관없어요. 저는 아래쪽으로 무늬가 보이게 하려고 아래쪽부터 붙여주었습니다. 조심하지 않으면 저처럼 스티커가 뜯어집니다.
인물과 타이포를 붙여줍니다. 멋지게 완성이 된 것 같아요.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니까 조금 애절한 느낌의 다꾸를 해보겠습니다. 위아래로 라인인스를 붙여줍니다. 언덕에서 내려보는 느낌을 내기 위해 백합정원을 가져왔어요. 영국 원행도를 두 장을 사용할 건데요. 그림이 겹치지 않게 사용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배치를 하고 경계선에 신목가지를 두어 경계선을 가려줍니다. 빈 곳에는 천도강을 배치했어요. 오른쪽 그림을 최대한 빼서 왼쪽 그림과 겹치지 않게 배치를 해줍니다. 울고 있는 인물을 가져왔어요. 그리고 애절한 대사 타이포까지 붙이면 완벽합니다. 자, 이제 배치를 완료했으니 빠르게 붙여볼게요. 아래에서부터 차곡차곡 붙입니다. 용궁원행도의 자리가 중요한 만큼 자리를 먼저 잡아주는 게 좋습니다. 경계선이 잘 가려지는지 확인하고요. 하늘이 되어줄 천도강도 붙여줍니다.
이제 스티커를 잘라줍니다. 용궁은행도를 한 장 배치하면 조금 부족할 것 같아서 두 장을 사용했는데 이제 보니 한 장으로도 가능할 것 같아요. 다음에는 한 장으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신목가지의 자리도 잡아주고 붙여줄게요. 인물의 위치도 중요합니다. 위쪽은 어차피 라인을 붙여줄 거라 별로 신경 쓰지 않았어요. 마지막으로 타이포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다 붙일까 하다가 하나만 붙여주었어요. 오늘의 주제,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어떠셨나요? 개인적으로 저는 이 다꾸가 더 마음에 듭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